안녕하세요, 희선쌤입니다. 여러분 주말 모두 잘 지내셨나요? 그렇다면 저희가 주말 전 금요일에 했던 동작부터 한번 쭉 가보실게요. 자, 우선 저희가 저번 시간에 보시면은 네 번째 박자에 살짝 오른쪽을 바라보시면서 끝이 나셨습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예고했던 N 박자부터 시작을 해주실 거예요. 우선 상체는 N 하실 때 보면은 다시 반대로, 이때 저번 시간에 보시면 살짝 몸통을 스윙하면서 사용을 하셨잖아요. 이때 똑같이 반대로 오른쪽을 앞으로 내밀어 주시면서 준비를 해주실 거예요. 이때 왼발로 스텝을 잡아주실 건데 왼발이 살짝 뒤에 옆으로 들어오신다는 느낌으로 N 하고 꺾어주시면서 오른발을 들어서 준비를 해주세요. 다시 여기까지 보실게요. 자, 준비하시고 4 하시고 나서 N 하면서 꺾어주고 오른발이 떨어지는 타이밍에 1으로 들어가실 건데 이때 보시면은 우리 몸을 반대로 돌려주셨던 걸 다시 안쪽, 왼쪽 어깨를 안쪽으로 밀어주시면서 1, 2 하고 흔들어 주실 거예요. 이때 팔 보시면은 가볍게 주먹을 쥐어주시고요. 흔들흔들 하면서 사용을 하실 건데 어깨도 같이 흔들흔들 하면서 사용을 해주실 거예요. 자, 박자는 보시면 저희가 N의 오른쪽 어깨 먼저 들어오셨다가 1에 잡아주시면서 1, 2고요. 자, 이때 무릎을 보시면 저희가 가만히 있으시면 팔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저희 약간 헤엄칠 때처럼 돼버리세요. 물방울 치듯이. 그래서 발은 무릎을 가볍게 다운으로 눌러주시면서 리듬을 타실 거고요. 우리가 첫 번째, 두 번째 하시고 나면 1, 2, and 하고 왼발을 한번 뛰어서 점프하시면서 3, 4 옆으로 두 번 가셨다가 오늘은 4 끝나시고 N에 살짝 오른발을 다시 몸쪽으로 가져오시면서 마무리하실 거예요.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준비하시고 7, 8, and 1, 2, and 3, 4. 자, 한 번만 더 가볼게요. 자, 준비하시고 7, 8, and 1, 2, and 3, 4. 자, 오늘 동작 해주실 때 보면은 저희가 스텝이 꼭 N박자에 들어가시는 것과 살짝 점프를 해주면서 사용하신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 여담으로 우리 팔을 제가 선생님이 주먹을 쓰라 했는데 이거 꼭 왜 주먹을 해야 되나요? 자, 우리 손을 피시잖아요. 다들 혹시 아시나요? 개그우먼 신봉선님의 상상도 못한 정체가 <laughs> 돼버리시기 때문에 상상도 못한 정체, 상상했던 정체 돼버리시기 때문에 살짝 주먹을 쥐고 해주시면 동작이 조금 더 예쁘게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일 저희가 보시면 다리를 모아주시고 오셨죠? 완전 힙한 동작으로 한번 만나뵙도록 하실게요.